안녕. <laughs> 누나 갔어? <laughs> 뒷모습. 하오야, 누나 갔어?
하오 지금 인생 고민이야. 왜냐면
천국의 계단이야. 하오야, 어떡할래? 안 가.
안 가.
아, 너 가볼래? 일로 가보자.
안 간대. <laughs> 가, 가.
그래, 안 가? 못 가겠어? 아니야, 가고 싶은 거 같아.
가, 그러면 가고 싶으면 가.
용기를 내. 용기를 내. 가. 하오야. 안 간다.
어떻게 할 거야?
자네가 결정하소.
과연 하오의 선택은?
두둥, 두두둥, 두두둥.
실패. 아유, 가, 가. 아유, 고집쟁이. 아련해. <laughs>
<laughs> 서로 헤어지지 못해.
웃기다.
갈게. 또 보자. 또 보자.
<laughs> 아, 가자.
갈게.
이제 누나 가야 돼.
갈게.
아련해.
누나 갈게. 누나 뽀뽀해. 누나 이제 안녕. 우시는 거 아니야?
진짜 웃기다.
<laughs> 너무 귀여우셔.
무슨 헤어지는 무슨 남녀 커플 같네.
안녕. <laughs> 누나 갔어? 뒷모습. 하오야, 누나 갔어?
하오, 가자.
<laughs> 아, 울어?
가자. 이 눈빛 봐. <laughs> 어누래. 응. 나중에 또 봐. 나중에 또 봐.
아, 저기.
All around the mulberry bush, the monkey chased the weasel. The monkey thought 'twas all in good fun. Pop goes the weasel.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.